딱, 딱, 딱. 고스톱패가 바닥을 때리는 소리가 노인정 안을 가득 채웠다. 오전 10시 강동구 천호동 노인정은 언제나처럼 평화로웠다. 아싸, 고돌이 나왔어. 3점이야. 김말순 여사가 패를 내려치며 환호성을 질렀다. 74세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목소리에 힘이 넘쳤다.
아이고, 또 말순 씨가 이기네요. 이러다 진짜 집 팔고 와야겠어.
최춘배 어르신이 한숨을 내쉬며 지갑을 뒤적였다. 사실 그는 말순 여사가 이기는 모습을 보는 게 더 좋았다. 77년을 살아오면서 이런 마음은 처음이었다.
아유, 입 좀 다물고 고돌이나 내놔봐요. 거참 느려 터져서.
정복례 여사가 테이블을 손바닥으로 탁 쳤다. 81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성격이 불같았다.
내가 예전에 남편 복싱 경기 따라다닐 때는 말이야. 물수건 던지는 타이밍이 승부였어.
구석에 앉아있던 이만수 어르신이 신문을 내리며 한마디 했다.
복례씨, 그게 복싱한 거야, 물수건 던진 거야?
그때였다. 노인정 문이 쩍 소리를 내며 열렸다. 모든 시선이 그쪽으로 향했다. 탱크탑에 레깅스를 입은 근육질 남자가 나타났다. 가슴은 돌출되어 있고 팔뚝은 수박만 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책임질 헬스 트레이너 레이입니다.
그는 환한 미소를 지으며 양팔을 번쩍 들어 보였다. 노인정은 순간 정적에 휩싸였다. 고스톱의 소리도 수다 소리도 모두 멈췄다. 이만수 어르신이 뒤에서 속삭였다.
이놈 봐라, 상체만 헬스하고 하체는 설거지라도 했나.
김말순 여사가 머리를 매만지며 중얼거렸다. 어머, 내가 미스 강동 출신인 거 어떻게 알았을까?
자자, 여러분 건강한 100세 시대를 위해 오늘부터 함께 운동해 보실까요?
레이는 큰 가방에서 알록달록한 덤벨들을 꺼내기 시작했다. 우와, 색깔 참 예쁘네. 김말순 여사가 눈을 반짝였다. 특히 핑크색 덤벨이 마음에 들었다. 저 핑크색으로 주세요.
좋은 선택이세요. 이건 1kg짜리라 부담 없으실 거예요.
레이가 친절하게 설명했다. 정복례 여사가 콧방귀를 뀌었다.
1kg? 장난하나? 내가 예전에 복싱할 때는.
그녀는 말을 멈추고 주변을 둘러봤다.
아니, 복싱 선수 남편 옆에서 물수건 던질 때는 5kg짜리 물병도 한 손으로 들었어.
최춘배 어르신이 가슴을 펴며 나섰다.
레이 군, 나는 좀 무거운 걸로 주게. 내가 예전에 이두박근 대회에서,
그는 잠시 머뭇거렸다.
아니, 동네 팔씨름에서 우승했을 때 쓰던 힘으로는 이 정도는.
어르신, 처음이시니까 가벼운 것부터 시작하시죠.
레이가 황급히 말렸다. 하지만 정복례 여사는 이미 3kg 덤벨을 양손에 들고 팔굽혀펴기 자세를 취하고 있었다.
이 정도야 껌이지.
어머머, 복례 언니 조심해요. 말순 여사가 소리쳤다. 으악! 정복례 여사가 바닥에 주저앉으며 비명을 질렀다.
내 갈비뼈가.
이만수 어르신이 태연하게 말했다.
그러게 왜 허세를 부려. 나이 먹어서는 솔직해야 산다니까.
레이는 당황해하며 정복례 여사를 부축했다.
괜찮으세요? 병원에 가실까요?
괜찮아, 괜찮다고.
하지만 정복례 여사의 얼굴은 일그러져 있었다. 김말순 여사가 레이를 쳐다보며 물었다. 레이 씨, 혹시 결혼했어요?
자, 이제 하체 운동 들어가겠습니다.
레이가 시범을 보이며 말했다.
스쿼트라고 하는 운동인데요. 무릎을 90도로 구부리고 엉덩이를 뒤로 쭉 빼시면 됩니다.
최춘배 어르신이 적극적으로 나섰다.
스쿼트. 내가 젊었을 때 팔씨름 훈련으로 매일 했던 건데.
그는 자세를 잡으며 말순 여사를 힐끔 쳐다봤다. 김말순 여사도 지지 않았다. 어머, 나도 미스 강동 나갈 때 이런 운동했었어. 사실은 강동시장 미스 김치 선발대회였지만 지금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았다.
하나, 둘, 하나, 둘.
레이의 구령에 맞춰 모두들 엉거주춤한 자세를 취했다. 하지만 문제는 금세 발생했다.
또! 또! 이상해.
최춘배 어르신이 중간에서 멈춰섰다.
무릎에서 소리가 나는데.
김말순 여사는 아예 일어서질 못하고 있었다. 레이 씨 도와주세요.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그나마 정복례 여사는 덤벨 사건 이후 조용히 구경만 하고 있었다.
어이구 봐라. 내가 안 한다고 했잖아.
이때 이만수 어르신이 벌떡 일어서며 소리쳤다.
야, 스쿼트 하다가 치질 올라와. 그만 좀 해 이놈아.
노인정은 순간 폭소바다가 되었다.
하하하! 아이고 배야! 이만수 어르신 말이 맞아.
레이는 얼굴이 빨갛게 달아오르며 당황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시니어 전용 프로그램을 제대로 준비 못해서.
김말순 여사가 바닥에 주저앉은 채로 웃으며 말했다. 괜찮아요, 재밌어요. 근데 레이 씨 나이가 어떻게 돼요?
29입니다.
레이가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다. 어머, 우리 아들 뻘이네. 말순 여사의 눈이 더욱 반짝였다. 운동이 끝난 후 노인정은 마치 전쟁터 같았다. 곳곳에서 아에아야, 으 하는 신음소리가 들려왔다. 정복례 여사는 의자에 비스듬히 누워 천장을 바라보고 있었다.
난 오늘부터 헬스 그만이야. 내 갈비뼈가 울고 있어. 복싱할 때도 이렇게 아프지 않았는데.
그녀는 잠시 멈췄다. 아니, 물수건 던질 때도 이렇게 아프지 않았어. 한편 김말순 여사는 작은 거울을 꺼내 얼굴을 들여다보고 있었다. 어? 진짜네. 얼굴에 혈색이 돌고 있어. 그녀는 거울 속 자신의 모습에 만족해했다. 역시 운동이 최고야. 미스 강동의 품격이 다시 살아나는 것 같아. 최춘배 어르신은 레이 옆에 바짝 다가가 앉았다. 기회를 놓칠 수 없었다.
레이 군, 나도 유튜브 하면 잘 될 것 같은데 어때?
그의 눈이 반짝였다.
제목은 근육 춘배 어르신 채널로 하고 시니어 전용 운동법 알려주는 거야. 어때?
레이는 당황스러운 표정을 지었다.
아, 그게.
아니면 최춘배의 몸짱 시니어 되기 프로젝트는 어때? 말순 씨도 게스트로 불렀어.
춘배 어르신은 이미 머릿속으로 기획을 짜고 있었다. 김말순 여사가 귀를 쫑긋 세웠다. 어? 나도 나온다고?
당연하지. 미스 강동 출신이 게스트로 나오면 조회수 대박 날 거야.
춘배 어르신이 자신만만하게 말했다. 이만수 어르신이 신문을 넘기며 한마디 던졌다.
김치 선발대회 3등이 뭔 미스 강동이야.
어, 어떻게 알았어요? 말순 여사가 깜짝 놀랐다.
그때 내가 심사위원이었어. 1등은 배추김치, 2등은 깍두기, 내가 3등 총각김치였잖아.
모두가 빵 터졌다. 레이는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기절할 것 같았다.
야야야. 잠깐만.
이만수 어르신이 갑자기 벌떡 일어서며 레이를 자세히 쳐다봤다. 뭔가 낯익은 얼굴이었다.
레이군 혹시
이만수 어르신이 눈을 찡그리며 말을 이었다.
내가 우리 복례 손자 아니야?
노인정이 순간 조용해졌다. 모든 시선이 레이에게 집중됐다.
어? 어?
레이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다.
할아버지, 여기 왜 계세요?
정복례 여사가 갈비뼈를 움켜쥔 채 벌떡 일어났다.
어머어머. 진짜 내 손자 맞네. 대근아.
그녀는 레이를 향해 다가갔다.
그러게 왜 이름을 레이라고 했어? 내 이름 김대근이잖아.
김말순 여사가 입을 벌리고 있었다. 뭐야? 그럼 나 괜히 설렜네. 최춘배 어르신도 당황했다.
아, 그래서 얼굴이 익숙했구나. 복례 씨, 손자 참 잘 키웠어.
레이. 아니 대근이가 머리를 긁적였다.
할머니가 맨날 운동 안 하신다고 하셔서 깜짝 선물로 트레이너 선생님인 척하고 와봤는데.
정복례 여사가 핑크 덤벨을 들어 손자 머리를 톡톡 쳤다.
이놈아. 그럼 처음부터 말하지. 괜히 할머니 갈비뼈 나가게 만들고.
할머니, 괜찮으세요?
대근이 걱정스럽게 물었다.
괜찮긴 뭐가 괜찮아. 내가 할머니 체력을 얼마나 과대평가했는지 알겠더라.
하지만 정복례 여사의 얼굴에는 미소가 번져 있었다.
이만수 어르신이 웃으며 말했다.
그래도 손자 마음이 고맙구나. 우리도 건강해야지.
김말순 여사가 실망한 듯 말했다. 에이, 나만 바보 됐네. 그래도 대근이 친구 중에 괜찮은 사람 있으면 소개해줘. 모두가 웃음바다가 되었다. 한 달 후, 노인정.
하나, 둘, 하나, 둘.
김대근의 구령 소리가 노인정에 경쾌하게 울려 퍼졌다. 이제 그는 더 이상 레이가 아니라 대근이었다. 김말순 여사는 0.5kg 핑크 덤벨을 들고 열심히 운동하고 있었다. 대근아, 고마워. 근데 정말 친구 없어? 멀쩡한 총각으로 소개해줘. 최춘배 어르신은 플랭크 자세로 엎드려 있었다.
말순 씨, 저 봐요. 이제 1분도 버팁니다. 어때요? 멋있죠?
그는 여전히 말순 여사에게 어필하고 있었다. 정복례 여사는 이제 의자에 앉아서 하는 가벼운 팔 운동을 하고 있었다.
손자 덕분에 내 팔뚝 좀 봐라. 이제 김치도 더 시원하게 담가져. 옆집 할머니들이 깜짝 놀랐어.
이만수 어르신은 여전히 현실적이었다.
그래도 스쿼트는 절대 안 해. 대신 의자에서 일어섰다 앉았다 하는 걸로 바꿔. 그게 우리 수준에 맞아.
네, 할아버지. 시니어 맞춤 운동이 최고죠.
대근이 밝게 대답했다. 김말순 여사가 물을 마시며 물었다. 대근아, 유튜브는 언제 시작할 거야? 강동 노인정 헬스 소동으로 제목 짓고.
그거 좋은데.
우리가 다 나올 수 있는 거야.
최춘배 어르신이 눈을 반짝였다. 대근이 웃었다.
물론이죠. 시니어 건강 챌린지 채널 어때요?
정복례 여사가 덤벨을 내려놓으며 말했다.
좋아. 대신 내 진짜 이야기도 넣어. 복싱 선수 남편 뒷바라지한 이야기 말이야. 물수건 던지는 것도 기술이 필요했다고.
이만수 어르신이 신문을 접으며 한마디 했다.
물수건 기술이라. 그것도 나름 운동이긴 하지.
모두가 웃었다. 6개월 후 강동 노인정 시니어 헬스 유튜브 채널 구독자 50만 돌파. 김말순 여사 시니어 뷰티 크리에이터로 활동 중. 최춘배 어르신 팔씨름 할배로 인기몰이 중. 정복례 여사 물수건 던지기의 달인 시리즈로 화제. 이만수 어르신 현실 조언 할아버지로 젊은 층에게 인기. 김대근 시니어 전문 트레이너로 성공. 다음 편 노인정 탁구대 로맨스 대소동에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덤벨처럼 가볍게, 알림 설정은 스쿼트처럼 확실하게.